예, 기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점심시간이 다 돼가는데 제가 용인시 갑 국회의원 이상식입니다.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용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처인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용인시 갑 국회의원 이상식입니다. 저는 오늘 제이십이 대 국회 제일 호 법안으로 조세특례 제한법과 국가첨단 전략산업 경쟁력 강화 및 보호에 관한 특별조치법을 묶은 반도체 산업 지원 이 법을 대표 발의하였습니다. 조세특례 제한법 개정안은 현행 통합투자세 공제 대상에 기계장치 등 일부 자산으로 제한되어 있는 자산 범위에 토지 및 건축물을 추가하고 연구개발 장비에 대해서도 산업화 시설에 준하는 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범위를 확대하며 산업화 시설의 세공제 비율을 기존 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상향하고 기존에는 세공제 대상에서 제외되어 있었던 연구개발 장비 및 토지 건축물도 십 퍼센트의 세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신설하며 일몰 예정인 세공제 기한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연장함으로써 기업의 투자를 촉진하기 위한 조항을 담았습니다. 또한 국가첨단전략산업법 개정안은 국가첨단전략산업 등을 영위하는 사업자가 산업기반 시설을 직접 설치하거나 운영하는 경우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그 비용의 전부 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비용을 의무적으로 지원하도록 하는 조항을 신설하였고, 산업자원부가 수립하는 전략산업 등의 육성보호 기본계획 수립 및 해당 연도 실행계획의 수립, 전년도 전략기술 유출 현황 및 조치 결과 등에 대해 지체 없이 국회 송환 상임위원회에 보고하도록 하여 국가 전략기술의 보호체계를 강화하고자 하였습니다. 반도체 산업 육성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좌우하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미중 갈등으로 촉발된 반도체 공급망 재편은 국가 안보와도 직결되는 문제가 되었고, 글로벌 반도체 산업의 지형 변화로 한국이 기술 패권 경쟁에서 뒤처질 수 있다는 위기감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 유럽, 일본, 대만 등 주요국은 이천삼십 년을 반도체 산업 대전환기로 상정하고 자국의 첨단 반도체 기술 개발 및 공급망 안정화를 위해 공격적인 보조금과 조세 지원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반도체 산업 육성을 위한 지원은 한참 부족합니다. 이래서는 주도권 경쟁에서 생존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발의한 반도체 산업 지원 이 법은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글로벌 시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용인, 화성, 이천, 안성, 성남, 수원으로 이어지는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는 경기도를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경제 산업의 중심지로 우뚝 세울 것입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심장 용인, 경제와 산업의 중심지 경기, 글로벌 반도체 산업 주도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연내 개정안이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